스타트. MTC 최상위 영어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1. 만약 단순한 관찰이 우리의 현실에 관한 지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유일한 요인이라면 지구가 정지해 있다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것은 결코 없다. 수천 년 동안 인류는 별의 일주 운동을 관찰해왔고 이따금 발생하는 지진은 제외하고 다른 모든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는 고정된 지점으로서 자기 발 밑의 땅을 경험해왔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매일 자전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단순한 경험에서 벗어나는 것, 즉 눈에 보이는 현상을 이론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시작하는 것이다. 우리의 감각에서 얻는 모든 증거와는 대조적으로 우리는 우주 공간으로 돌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따라서 해석되지 않은 증거는 어떠한 과학 이론에도 적절하지 않은 근거가 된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2. 쿠퍼스미스는 자신의 1967년 저서에서 최초로 어머니와 자녀의 자존감 수준 사이에 정적 상관관계가 있음을 언급했다. 그러나 베드너, 웰즈 및 피터슨은 부모가 실제로 자신의 어려운 과제, 갈등 및 쟁점을 처리하는 방식을 통해 자녀에게 자존감, 혹은 그것의 결핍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준다는 점을 지적함으로써 이 요소를 상당히 활용했다. 부모의 행동이 자녀의 자존감에 미치는 영향은 부인할 수 없지만 아이들의 미성숙함을 감안할 때 자존감 문제에 대한 부모 자신의 해답을 표현하는 것은 그들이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있다. 인생의 어려운 과제를 솔직하게 드러내놓고 직시하고 어려움을 피하는 대신 대처하려고 시도하는 부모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녀가 자존감 친화적인 문제 해결 전략을 일찍 접하게 한다. 어려운 일을 처리하는 것을 피하는 사람들은 삶의 어려운 과제와 문제를 다루는 데 부정적인 길을 드러내 보인다. 어느 쪽이든 모델이 되는 것은 건강한 자존감 혹은 그것에 관한 문제를 위한 장을 마련하는 것을 돕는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3. 작가가 매력 있고 재미있는 글을 창조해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일화를 찾아서 쓰고 배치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이 간결하게 쓰인 짧은 이야기들은 한 편집자가 글의 초콜릿칩이라고 묘사하는 맛있는 작은 한 입 거리이다. 그것들은 특집 기사에 못지않게 연설, 설교, 코미디의 독백, 책에도 잘 맞아떨어진다. 그것들은 첫머리, 결말 또는 원고 전체에 흩어져 있는 예화로서의 역할을 잘한다.
그것들은 무미건조한 데이터를 인간화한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중요한 의학의 획기적 발견에 대한 글에는 온갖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지만, 저자가 의학의 획기적 발견으로 인해 생명을 건진 환자에 대한 일화를 집어넣을 때 그 글은 기억에 남게 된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읽기를 원한다. 독자들은 놀라운 통계 자료, 흥미진진한 세부 사항, 또는 이야기의 요점을 잊어버린 지 오랜 후에도 핵심 요점의 의미를 말하기보다는 보여주었던 다채로운 일화를 기억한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4. 적어도 서양 세계에서 최근 수십 년간 산업사회에서 산업화 이후 사회로의 인식된 변화를 고려할 때 정보경제 기업들이 물적 기반 시설과 물체의 조작에 계속 의존하는 것은 역설적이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놀라운 일이다. 정보사회의 아주 중요한 특성이 와이어드 잡지의 편집자 케빈 켈리가 묘사한 것처럼 우리 경제체제 내에서 정보에 의한 물질의 대체라거나 혹은 MIT 교수 니컬러스 네그러판티의 훨씬 더 간결하고 기억에 남는 말로 원자에서 비트로의 불가피한 변화라는 거듭된 주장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일어난 일은 우리의 물리적 환경과의 상호작용의 엄청난 증가이다. 정보기술은 인간이 환경을 보다 효율적으로 시각화하고 탐색하고 이용할 수 있게 한다. 우리는 더 많이, 그리고 더 널리 여행하고, 더 많이, 그리고 더 세계적으로 소비하고, 더 많이, 그리고 더 광범위하게 오염시킨다. 지구를 누비고 다니는 물자의 양은 최근 몇 년 동안 급격히 증가했는데, 이는 아마 틀림없이 디지털 혁명의 직접적인 결과 때문일 것이다. 사실, 이러한 증가는 정보기술에 의해서 가능해질 뿐만 아니라 그것에 의해 요구되기도 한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5. 호르몬은 그것이 만들어지는 곳 가까이서 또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작용할 수 있다. 거리는 문제가 되지 않으며 분비 장소와 작용 장소를 연결하는 혈액과 같은 체액만 있으면 된다. 그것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 그것은 신체의 모든 부분으로 휩쓸려 들어가 혈액이 가는 모든 곳에 도달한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세포 외액 인근에서 국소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인슐린은 혈당치가 상승할 때 췌장 안의 세포에 의해 혈액 속으로 분비된다. 그것은 간과 근육에 도달하여 그것들이 저장이나 에너지 공급을 위해 약간의 당분을 받아들이게 한다.
그와 동시에 인슐린은 그것, 인슐린을 분비한 세포 바로 옆에 있는 췌장 안의 세포에 영향을 미쳐 그것이 다른 호르몬을 생성하도록 자극한다. 이들 호르몬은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을 막고 또한 더 이상의 인슐린 분비를 억제한다. 그 결과 인슐린 반응은 혈당 농도가 상승한 만큼의 양에 정확히 맞춰진다. 이러한 국소적 효과와 원거리 효과의 결합은 혈당치가 대부분의 경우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매우 일정하게 유지되는 한 가지 이유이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6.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은 눈이 뜨이고 눈으로 들어오는 정보 대부분을 쉽게 이해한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일 같아 보인다. 그러나 헨슨의 노래 MMM바프처럼 외견상의 간단함은 착각이다. 인간의 시각 체계는 정말 복잡하다. 우리의 의식이 최종적인 결과물을 제외한 다른 모든 것에는 수고를 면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을 뿐이다. 그것은 땅콩버터 한 병을 사는 것과 다소 비슷하다. 간단하게 느껴지지만 그것은 여러분이 땅콩의 재배, 그것의 수확, 가공 공장으로의 운송, 땅콩버터 제조, 플라스틱 용기의 제작, 라벨 인쇄, 배송에 대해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여러분의 접촉 영역은 상점과 약간의 돈이면 된다. 그와 유사하게 여러분의 의식은 여러분 앞에 있는 것에 대한 풍부한 해석을, 그것이 어떻게 생성되었는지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에 관심을 가질 필요 없이 누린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많은 것들이 진행되고 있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7. 여러분은 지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가? 수세식 변기는 어떤가? 이 물건들은 꽤 간단한 것처럼 보인다. 그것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는 것은 고도의 지능이 요구되는 일은 전혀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러한 간단한 품목들이 어떻게 기능하는지에 관한 자신의 이해를 대단히 과대평가한다. 한 연구에서 리안 로젠블리트와 프랭킬은 사람들에게 1에서 7까지의 척도로 자신들이 그러한 물체의 작동 방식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평가하도록 요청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참가자들에게 그 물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실제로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요청했다. 많은 사람이 전혀 그렇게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관한 질문을 다시 논의하도록 요청받았을 때 실험 대상자들은 자신의 평점을 급격히 낮췄다. 심리학자 리베커 로서는 학생들에게 작동 방식을 대략 그려서 자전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도록 요구하는 비슷한 실험을 수행했다.
결과는 놀라웠는데 대부분의 사람은 자전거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우 익숙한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그 과업을 완수할 수 없었다. 사람들이 실제보다 자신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 현상은 설명 깊이의 착각으로 알려지게 되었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8. 텔레비전은 일부 아이들을 학습 장애의 상태로 몰아넣는 방식으로 뇌를 바꾸고 있는지도 모른다. 저롬 엘 싱어는 텔레비전 수상기, 특히 짧은 장면을 끊임없이 바꾸는 것을 영리하게 사용하는 상업방송 텔레비전이 텔레비전에 대한 지향 반응을 극대화하는 끊임없는 감각 폭격으로 우리의 주의를 계속 끈다라고 지적한다. 어린이 방송 프로의 제작자들은 특히 아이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 지각의 속임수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아이들의 주의를 이리저리 흔들면 아이들의 주의 지속시간 단축을 초래할 수 있다. 사람들이 훨씬 더 흥미롭거나 신기한 것에 자신의 주의를 빼앗기고 있을 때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은 어렵다. 결국 아이들은 주의를 기울이라고 요구하는 것에 굴복하고 그 흐름을 따른다. 그들은 또 다른 것이 나타나서 첫 번째 것을 대체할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라도 하나를 분석하려는 것은 소용없다고 생각하여 수동적이 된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09. 카어밀로프 스미스와 이넬더는 자신들의 연구에서 실험의 이론 의존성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아이들에게 폭이 좁은 금속 레일 위에서 나무 블록의 균형을 잡아보라고 했다. 다수의 블록은 무게가 균등하게 분배되어 기하학적 중심에서 균형을 유지했다. 다른 블록은 한쪽 끝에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추가 있어서 중심에서 크게 벗어난 곳에서 균형을 유지했다. 가장 어린 아이들은 이론을 갖고 있는 것 같지 않았는데 그들은 균형을 유지할 때까지 그냥 블록을 이리저리 옮겼다. 약 6 물결표 사인 7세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강한 이론, 즉 사물은 중심에서 균형을 유지한다는 이론을 채택했던 것 같았다. 이 아이들은 블록을 중심에 맞춰 레일 위에 올려놓았다. 보통의 블록에서는 자료가 이 이론과 잘 맞았지만 불균형한 블록에서는 그 이론이 효과가 없었다. 이 아이들의 대부분은 기하학적 중심 이론을 고수하였으며 불균형한 블록은 균형을 유지하기 불가능한 것으로 제쳐놓았다.
따라서 우리는 6 물결표 사인 7세 아이들의 실험이 이론의 안내를 따르고 있어서 데이터가 그 이론에 들어맞지 않으면 아이들은 불균형한 블록을 포함하지 않음으로써 그 자료를 조정했던 사례를 얻은 것 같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10. 사육되는 새끼 수소들은 나이가 더 많은 무리 내의 아비소들 주변에서 자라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나이가 더 많고 힘이 더 센 수소들과 싸움 놀이를 하거나 무리 내의 아비소들을 역할 모델로서 관찰할 기회가 없다. 그 대신에 그것들은 사육 우리와 목초지에서 함께 무리를 이루게 되는데, 거기에서 그것들은 장난기 많은 또래 친구들과만 몸싸움을 할 수 있다. 그것들은 모두 매우 동등한 호적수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행동을 표시하는 것만으로는 서로의 힘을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다. 사실상 사육 우리에서 마음껏 하는 밀치기 시합은 단지 지루함에 대응하기 위하여 선호되는 분풀이의 수단이 된다. 그 결과 이 새끼 수소들은 모든 지배권 싸움이 신체적 충돌에 의해 해결된다고 배우게 되어 야생에서 흔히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부상과 값비싼 대체 수소를 초래한다. 우리의 새끼 수소들을 목초지에서 나이가 더 많은 수소들 사이에서 자라게 하면 그것들은 더 잘 적응하게 되고 싸움이 아니라 과시를 통해 대부분의 지배권 싸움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얻게 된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11. 의미는 다른 사람이 전달하는 바에 대한 상징적 해석에 기반을 둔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의도한 의미를 알기 위해 그 사람의 머릿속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을 나타낼 수 있는 말과 몸짓, 그 밖의 다른 행위와 같은 상징의 사용에 대한 우리 나름의 해석에 의존한다. 어떤 사람이 저 배고파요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 의미를 이해한다. 비록 우리가 그 사람의 배고픔을 직접 경험하지는 않지만 그 말을 우리 자신의 배고픔이라는 느낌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이 전달하는 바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우리 자신의 경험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사소통의 어려움은 흔히 동일한 상징적 단어나 몸짓에 대한 서로 다른 해석에 기반한다. 나의 배고픔은 여러분의 배고픔만큼 긴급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방의 온도가 나에게는 그만큼 춥게 느껴지지 않을지 모른다. 나의 경험적 배경 또는 더 느린 인지 처리 과정은 여러분에게 분명해 보이는 어떤 문제에 대한 비슷한 이해에 이르는 것이 나에게는 더 오래 걸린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른다.
2023 EBS 수능특강 영어 11강 넘버 12. 우리 세계를 지배하는 중력의 힘 때문에 우리는 비등방성 공간, 즉 역학 관계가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공간에 살게 된다. 위로 올라가는 것은 저항을 이겨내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것은 언제나 승리이다. 내려가거나 떨어지는 것은 아래에서 당기는 힘에 굴복하는 것이고, 따라서 수동적 순응으로 경험된다. 서로 다른 위치가 역학적으로 같지 않다는 것은 이러한 공간의 불균형에서 생겨난다. 여기서 물리학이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는 중력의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이를 필요로 함으로 높은 곳에 있는 질량의 위치 에너지는 낮은 곳에 있는 그것보다 더 크다는 점을 짚어줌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다. 겉으로는 일정한 크기, 모양, 색깔의 물체가 더 높은 곳에 위치할 때 더 많은 무게를 가질 것이다. 그러므로 동일한 물체를 다른 높이에 위치시켜서는 수직 방향에서의 균형을 얻을 수 없다. 더 높은 곳에 있는 것은 더 가벼워야 한다. 랭펠드는 크기와 관련해 실험적으로 증명한 것을 언급하였는데, 측정하지 않고 수직선을 이등분하도록 하면 사람들은 거의 예외 없이 지나치게 높게 표시를 한다. 실제로 선이 이등분되면 위쪽 절반이 아래쪽 절반보다 길지 않다는 것을 납득하는 것은 정말 어렵다. 이는 두 개의 반쪽이 똑같아 보이게 하고 싶다면 위 반쪽을 더 짧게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MTC 최상위 영어 Good job.